햇살이 참 따뜻하게 내리쬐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길거리 한켠 젊은 여성이 아기를 품에 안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고 곁에는 낡은 스케치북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서툰 글씨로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죠. 천 원만 주세요. 하지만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칠 뿐 발걸음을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기는 때때로 작은 소리를 내며 칭얼거렸고 여성은 조심스럽게 아기를 달래며 또 다른 발걸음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정장 차림의 한 젊은 남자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는 스케치북 앞에 무릎을 꿇고 앉더니 가방에서 펜을 꺼내 조용히 문장을 고쳐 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잠시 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던 한 중년 여성이 먼저 멈춰 섰습니다. 스케치북에 글을 읽더니 가방에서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학생으로 보이는 젊은이는 용돈에서 동전을 꺼내 조심스럽게 올려놓았고 정장을 입은 직장인은 지폐를 접어서 넣어주며 아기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이 멈춰서는 것을 느낀 여성은 신기한 마음에 고개를 들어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기 혹시 아까 제 스케치북에 뭔가 써주신 분 계신가요? 대체 뭐라고 써주셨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달라진 건지 궁금해요.
그때 아직 멀리 가지 않았던 그 남자가 돌아와 여성 앞에 다시 앉았습니다. 남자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써드렸어요. 오늘은 참 따뜻하고 아름다운 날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햇살을 볼 수 없습니다.
여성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불쌍히 여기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닙니다. 대신 사람들이 당신의 하루를, 당신이 느끼는 세상을 진짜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날 오후 그 여성 주변에는 계속해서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돈을 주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것을 나누어 주는 사람들이 있었죠. 아기용품을 가져다주는 이웃, 연락처를 남기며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하라는 분들. 사람들을 움직인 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을 울리는 한 줄의 진심, 그리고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힘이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말을 건네시겠습니까?